서울의 정영을 배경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 김 부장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중간 관리자라는 안정적인 지위에 있지만 그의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회사의 높은 연봉과 직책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야근과 상사의 압박은 김 부장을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갈망하는 더 나은 삶이 존재할까 고민하게 됩니다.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순간 그는 내밀한 감정을 느낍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곁에 있지만 업무의 압박은 그를 무겁게 하며 그의 심리를 괴롭힙니다. 김 부장은 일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와 가족과 함께 보낸 시간의 소중함 사이에서 갈등을 겪습니다. 이러한 마음의 무게를 감추지 못한 그는 결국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 속에서 김 부장은 일과 가정의 균형을 찾기 위한 결단을 내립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지난날의 스트레스를 털어내고 동료들과의 대화 속에서 희망을 찾는 그의 모습은 밝은 미래를 암시합니다. 여러분도 김 부장처럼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아보세요.